안녕하세요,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큼지막한 다이버 모델을 하나 소개할까 하는데요. 바로 웰리머크사의 WM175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업체를 통해서 시계를 제공받아서 여러분들께 선보이게 되었네요. 이 시계는 그랜드 세이코의 slga001 스프링 드라이브 프로페셔널 다이버 600m 60주년 모델을 오마주한 오토매틱 시계이며 80달러대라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낸 제품이기도 하죠. 오리지널은 고강도 티타늄 케이스에 그랜드 세이코 9RA5 스프링 드라이브 movement 600m 방수 성능을 지닌 프로페셔널 다이버 watch입니다. 성능과 품질에 걸맞게 1000만원이 넘는 고가의 시계이기도 하죠. 반면에 웰리머크 WM175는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와서 저가형 오토매틱으로 만든 시계라고 보면 됩니다. 같은 디자인의 제품을 파가니 디자인에서도 1680 모델로 출시한 바가 있는데 120에서 150달러 정도에 팔았었고 지금은 재고가 없는 것으로 보이네요. 이 시계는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85달러에 판매 중이며 컬러는 블랙과 블루 다이얼 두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으며 베젤의 컬러는 블랙으로 동일하죠. 최근 들어서 40mm 이하의 small 사이즈 다이버가 인기를 끌었던 것 같은데 이 제품은 오리지널의 묵직함을 그대로 살려서 44mm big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시계가 지닌 매력은 충분히 전달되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이 시계가 과연 어떤 수준이고 살만한지 같이 여러분들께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계의 사양부터 보자. 케이스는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직경은 44mm, lug to lug는 47mm, 두께는 12mm입니다. 밴드 역시 316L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이 장착되어 있으며 폭은 22mm이죠. 글라스는 AR 코팅 사파이어 크리스털이 장착되어 있으며 movement는 일본 미요타사의 8215 오토매틱, 그리고 방수는 200m의 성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데이트 캘린더의 4시 방향 용두 구조, 그리고 C3와 BGW9 스위스 슈퍼 루미노바 야광 처리가 된 점을 들 수가 있네요. 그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묵직한 다이버의 느낌이 강하게 다가오죠. 일단 직경이 44mm로 큰 편이며 케이스와 lug가 쿠션형으로 넓게 펼쳐지고 각이 진 형태를 해서 상당히 남성적인 인상을 줍니다. 반면에 직경에 비해서 lug to lug가 47mm로 짧은 편이라서 막상 착용을 했을 때는 크다는 인상이 덜하죠. 다음으로 케이스는 측면과 전면부의 brushed, 꺾이는 빗면은 polished 처리를 했네요. 베젤의 측면은 coin edge 처리가 되어 있으며 insert는 알루미늄 재질의 블랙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표면에는 12시 역삼각형 야광점과 10단위 표기, 그리고 눈금들이 화이트로 음각 처리가 되어 있죠. 베젤의 회전은 120클릭 단방향 rotating이며 backplay가 없이 좋은 작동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독특하게 베젤과 글라스의 경계에 steel ring이 위치하여 시각적으로 디테일을 살리고 있네요. 글라스는 flat한 사파이어 크리스털이 장착되어 있으며 무반사 코팅 처리가 되어 다이얼이 또렷이 보이는 장점을 지니고 있죠. 그리고 표면은 deep blue 컬러의 sunray 다이얼이며 챕터 ring에는 눈금이 마킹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12시 역삼각형과 원형 luminous index가 위치하며 3시, 6시, 9시에는 바형으로 처리가 되어 있죠. 인덱스에 steel stroke 처리가 되어 있으며 크고 입체감 있게 들어가서 좋은 시인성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다이얼의 상단에는 심벌, 하단에는 오토매틱과 방수 표기가 되어 있으며 4시 방향에는 date calendar가 위치하죠. 중앙에는 시분초 3개 hands가 장착되어 있으며 넓고 크게 제작돼서 가독성이 높은 편입니다. 시침은 스워드와 메르세데스를 합친 느낌이며 분침은 arrow 형태로 되어 있네요. 야광은 시분 hands와 인덱스 그리고 bezel의 야광점에 처리가 되어 있으며 어두운 곳에서 hands가 blue, 인덱스가 green으로 발광을 합니다. 스위스 C3와 BGW9 슈퍼 루미노바 도료가 사용되어서 준수한 발광 성능을 보여주죠. 그럼 측면을 살펴보죠. 측면의 두께는 12mm로 오토매틱으로 적당한 수준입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두께는 생각보다 두껍진 않네요. 측면에서 보면 4시 방향 용두는 좌측에 위치하는 것으로 보이죠. crown guard가 따로 없는데 용두가 케이스에 살짝 들어간 구조입니다. 오픈은 push-pull 방식이며 뽑아서 2단에서는 시분 조정이 되며 핵 기능이 있어서 초침이 멈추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1단에서는 날짜의 조정이 가능하고 잠근 상태에서는 winding이 가능하죠. 다음으로 밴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유무광이 교차하는 3연줄 스테인리스 스틸 bracelet이 장착되어 있으며 quality는 나쁘지 않습니다. End link는 solid에 폭이 22mm이며 끝자락까지 20mm로 좁아지는 구조이고 버클은 butterfly로 되어 있죠. 그럼 후면을 살펴보겠습니다. 후면은 movement가 보이는 시스루 case back이 장착되어 있으며 screw open 방식이죠. 케이스 외곽에는 재질과 방수, movement 표기가 간단히 들어갔으며 중앙에는 일본 미요타8215 오토매틱 movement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세이코 NH무브와 함께 범용 오토매틱의 표준이라고 불리는 모델이고 안정성은 그만큼 검증된 movement라고 보면 되죠. 성능을 측정해보면 시간당 21,600 진동수에 1호차는 플러스 7초, power reserve는 42시간가량으로 나오네요. 다음은 손목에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손목을 크게 감싸는 형태라서 손목에서 고정되는 팔찌 같은 느낌이 들죠. 착용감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170g 정도로 묵직한 편이라서 참고하면 좋겠네요. 일단 시인성이 좋습니다. 블랙과 deep blue의 매치도 깔끔하고 나름의 unique한 감성도 지니고 있죠. 외형만으로도 강력한 방수 성능을 지닌 diverwatch로 인식될 정도인데 이 가격에 200m 방수 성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튀지 않고 컬러도 차분한 감이 있어서 캐주얼부터 드레스까지 전천후로 커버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요약을 해보자. 저렴한 가격에 대비해서 사양이 준수한 시계입니다.
AR 코팅 사파이어 글라스의 미요타 movement, 200m 방수 성능을 지니고 있고 디자인도 좋은 편이죠. 단 사이즈에 대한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 보이는데 손목이 가는 분들을 고려해서 42mm 옵션이 하나 더 있었다면 완벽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디자인은 큰 맛에 차는 게 매력이라고 보고요. 그랜드 세이코의 디자인을 그대로 카피한 점은 아쉽지만 저렴하게나마 가볍게 접하고 싶은 유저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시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하는 제품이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